자, 동고님 하신 거 보겠습니다. 오, 한 번에 끝끝 잘 가시는데. 방금 시작할 때, 에, 저 봐. 이게 버릇이신가 보다. 대고 다시 시작하는 거. 물이, 물이 조금 부족할 것 같은데. 아, 한번 지나간 자리를 자꾸 거, 대지 마세요. 그러면 아무리 해도 지저분해요. 저 봐, 또 저렇게 갈라지고 나면요, 그 자리를 또 하기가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갈라지지 않도록 미리 좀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, 여기 지금 방금 한 데는 좀 두꺼웠어요. 시작 부분은 얇아야 되는데. 응? <laughs> 자꾸 이렇게 했던 대로 또 대고 또 대고 이렇게 반복해서 칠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. 어, 응, 지금도 했던 자리를 자꾸 더 칠하시죠? 그러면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요, 솔직히. 응, 또. <laughs> 어, 그 자리를 자꾸 이렇게, 그러니까 이게 반복적으로 거기를 칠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진할 부분은 한 번에 가야지. 여기 지금 모양이 너무 인조인간 로봇 같이 됐어. 좀 자연스러워야 되는데. 어, 근데 라인 길게 잘하시네요. 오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에. 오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라인이 좋아요. 근데 이제 서, 했던 자리를 자꾸 덧대는 거. 지금도.
어, 저기 잠깐만 멈출게요. 방금 이런 라인을 하실 때 아무리 얇은 선이라도 얇은 선일수록 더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데 지금 얇은 선을 무슨 연필 스케치 하듯이 연필 스케치에 명암 넣듯이 그냥 막 쓱쓱쓱쓱 하셨거든요. 그게 아니라 얇은 선은 굉장히 더 곱게 하셔야 돼. 지금 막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저분해. 그렇게 되면 지저분해요. 얇은 선은 저는 되게 신경 써서 더 천천히 해요. 근데 지금 막 이렇게 정말 슥슥슥슥 명암 넣듯이 그냥 해버리셨거든요. 그건 조금 위험해. 지금 이게 약간 습관적으로 하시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음. 지금도 지금 너무 이렇게 슥슥 이렇게 되면 지저분해요. 오히려 너무 많아. 저 이렇게 슥슥슥 이러는 거. 아, 이러면 이래서 지금 여기가 깔끔하지 않잖아요. 지저분하죠. 지금 보니까 동구님이 약간 그 붓 나가는 속도가 좀 빨라요. 그리고 반복적으로 자꾸 했던 데를 자꾸 자꾸 칠하시거든요. 그러면 두꺼워, 그러니까 두껍게 표현하기 위해서 거기를 자꾸 두세 번 칠할 게 아니라 두꺼운 데는 애시당초 한 번에 그냥 두껍게 해서 자꾸 손대지 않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지금 여기 지저분해졌잖아. 두꺼워진 대신 여기도 지저분해졌고 여기 다 지저분해졌죠. 이렇게 되면 깔끔하게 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 두 줄, 세 줄 막 이렇게 돼버렸어. 아, 지금도 여기도 음, 지금 이대로 끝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지금 봐요. 지금도 자꾸 여기를 반복해서 이렇게 칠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그냥 쭉 해서 두껍게 가야 깨끗해요. 지금 여기 되게 지저분하죠? 그럼 거기를 위해 또 손을 댈 거란 말이야. 그렇죠. 이렇게. 그러면 안 돼.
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자꾸 손을 대시는 게 오히려 지저분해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고 두꺼운 데는 차라리 열 번 손대지 말고 다섯 번에 두껍게 해서 다섯 번 손대는 게 더 깔끔해요. 뭐 이렇게 잘하시면서 깔끔하게. 응? <laughs> 아, 이게 잠깐만 또 스톱. 지금 이거 하실 때 물감을 묻히실 때요. 이렇게 너무 조금 묻히고 가고 조금 묻히고 가니까 여러 번 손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에 가셨어야 돼. 그리고 여, 한 번에 가되 이거는 어차피 맨 바깥 라인은 내가 좀 두껍게 간다라는 생각으로 물 충분히 묻히고 물감도 충분히 묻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다 좀 차라리 두껍게 한 번에 쫙 그렇게 가야 돼요. 아, 이렇게 약간 연필 스케치 색연필 하시듯이 이렇게 자꾸 손을 대시는구나. 이걸로 이렇게 얇게 해서 색칠하듯이 그러시면 안 되고 이렇게 딱, 딱 천천히. 지금 여기도 이렇게 하얗게 뜬 거 보이세요? 여기가 하얗게 떴죠? 그렇게 손을 많이 댔는데 여기는 하얘. 그러니까 거기는 안 돼도 됐었어요. 차라리. 그래서 계속 손 대시는 이거. 그러니까 이미 칠한 그 선을 자꾸 손을 대시는 거 있잖아요. 지금도 이렇게. 그러니까 색칠을 해버린 거밖에 안 됐어요. 여기가. 그죠? 그러니까 선이 많아지는 것 같아. 괜히. 선이 많아져서 예뻐졌다기보다 지금 이런 섬세한 작업은요. 지금 할 게 아니라 큰 선을 하고 난 다음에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여기를 까맣게 할 거잖아요. 어둡게. 그러면 지금 굉장히 손을 많이 대셨는데 어, 꾹꾹 눌러서 두껍게 막 지금 이렇게 누르듯이 여기 가실 거면 끝까지 가시지. 여기서 툭.
요, 요 마무리, 요 끝에, 요 끝에까지 연결을 좀 해주시지. 요, 요런 데 깔끔해야 되는데. 어, 봐요. 지금 이렇게 하죠. 두껍게 할 계획이었으면 물감을 더 많이 묻히고 시작하셨어야 돼. 그래서 자꾸 이렇게, 이렇게 같은 선을, 예, 지금도 이렇게 놓고 쓱. 이게 아니라, 아, 저기, 동구님이 이거 그리실 때 제가 이게 습관을 지금 딱 보니까 이거 그리는 속도가 좀 빨라요. 이렇게 해서 천천히 되는 게 아니라 약간 빨리 이렇게 삭삭 되는 게 있는 것 같아. 좀 이렇게 천천히가 아니고 슥, 쓱, 쓱, 쓱 이렇게 그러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서 천천히 해서 쓱 갈 수 있게. 어, 줘봐. <laughs> 자꾸 음, 응? 지금도 쓱 하고 쓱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자꾸 하시거든요. 어, 이런, 이런, 이런 거. 슥슥슥. 이거는 팝아트에서 라인 그릴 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거는 약간 연필 데생하거나 수채화, 수채화 채색할 때는 그게 저런 지금 약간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이렇게 슥슥슥 이러는 게 나오거든요. 그게 라인을 굉장히 지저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 끝을 싹싹 버리시지 말고 저는 끝까지 이렇게 조심스럽게 놓거든요. 지금 이렇게 슥슥슥 하시는 거 아시겠죠? 그 버릇. 네, 자꾸 이렇게.
그러니까 두껍게 칠하시는 거 오히려 라인이 깔끔한, 어, 지금도 약간 어, 터치를 붓을 놓을 때 약간 빨리 놔버리시는 경향이 있는, 그러니까 이러니까 끝이 여기가 안 맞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슥슥슥 해버리네. <laughs> 빠르다 속도가. 지금 여기 오히려 채, 다 채색해버리 이게 되잖아요. 그럼 선이 예쁜 게 아니라 그냥 여기를 막 음, 채색해 놓은 것 같이 돼버렸어. 음. 거기 이렇게 많이 음, 할 필요. 거기 그만, 그만, 그만. <laughs> 지금 봐요. 지금 여기 선이 X자로 막 얽히고 설키고 막 그랬어요. 그쵸? 그냥 막 하시는 게 아니라 가, 예쁘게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가는 선을 많이 넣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. 조금. 저 같으면 그냥 요쯤에서 한 줄 정도만 싹 넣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보세요. 여기가 어둡게 하실 거면 그냥 저 같으면 지금 이만큼의 이 정도 굵기를 한꺼번에 하고 말았어. 이걸 다 이렇게 칠할 게 아니라. 음. 그러니까 이게요. 어차피 까맣게 그 칠할 건데 한 번에 해서 칠하는 거나 열 번을 해서 칠하는 거나 결과가 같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아크릴 같은 경우는 수채화하고 조금 다르게 붓자국이 뭐 수채화도 남지만 어, 좀 다르거든요. 텍스처가. 근데 지금 요런 데가 되게 지저분해져요. 이렇게 보이, 음, 그쵸. 거기 지저분하죠. 요런 데. 지금도 거기가 라인이 막 섞여서 지금 요 부분도 어디야? 요 부분, 요 부분. 요 부분도 깔끔하지 않고 뭐 선이 뭔가가 막 섞였죠?
음. 라인 작업하실 때는요, 어둡더라도 선이 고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음, 저 봐요. 그러니까 물감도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감이 너무 뻑뻑해서 갈라지고, 에, 거기도 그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되어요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너무 많죠. 이렇게 이런 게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동물 털 그림이었으면 괜찮은데 가는 선은 특히나 선이 끊겼다고 중간에 다시 그리시면 안 돼요. 빨라. 너무 너무 서두르시는구나. 자, 오케이. 라인을 그리실 때 천천히 그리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겠고, 지금 거기 자꾸 이렇게 슥슥슥 이게 진짜 지금도 지저분해. 봐요. 지금 예쁘게 간 게 아니라 연필에 스케치하듯이 라인을 넣으시면 안 돼요. 하지, 하지 마. <laughs> 이거, 예, 아시겠죠? 지금, 지금 보세요. 선은 많이 들어갔지만 정리가 안 돼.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는 게 좋은 게 아니고 깔끔해야 돼요. 이거 중간에 이렇게 끊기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라인이 가는 라인일수록 중간에 끊겨서 손을 이런 거 절대로 안 돼요. 이런 거 이렇게 쓱 뚝 끊기고 쓱 뚝 끊기고 이거는 정말 칼집 넣는 거밖에 안 돼. 이거는 정말 이건 네버. 전 저희 학생들한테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뚝 끊기고 뚝 끊기는 거. 네. 지금 보니까 동고님은 천천히, 그리고 이거 그리실 때 약간 습관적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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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천천히 놔주시고요. 시작해놓고 다시 손대는 거, 이게 습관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는 라인을 하실 땐 가는 라인을 연필 스케치 하듯이 이렇게 슥슥슥슥 한다는 생각은 하시지 마시고 가는 라인일수록 더 얇게 길게 꼭 필요한 곳에 천천히 하신다고 좀 생각해 주세요. 그리고 가는 라인을 많이 낸다기보다 필요한 곳에 조금만 정말 가늘고 길게 있고요. 중간에 잘라지지 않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보니까 조금 속도가 급해요. 조금 천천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했던 곳에 절대로 손대시지 마시고 어두운 곳을 표현하실 때는 열 번 칠할 걸 다섯 번만 칠해서 어두운 곳이 표현되게, 그러려면 물감량 넉넉히 하셔서 이렇게 두껍게, 그리고 천천히 약간 정말 천천히 그리는 연습을 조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셨죠?